미치치의 식도 패스입니다. 무사히 강력한 마무리. 브리지스가 흘렸지만 킬 패스가 됐네요. 말벌 군단이 빠르게 전개합니다. 브리지스의 in your face. 공격과 수비 모두 처참하네요. 미스된 공이 공교롭게도 스미스에게 가죠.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공중에서 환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군요. 그대로 뚫어버리는 탐슨. 왼쪽 돌파 시도하는데요. 날아오른 캐슬러.
Solo, that was just
Loose ball이 포터에게 흐르네요. 침착하게 one hand slam. 중앙이 뻥 뚫렸습니다. 덩크는 좋았지만 착지가 위험했죠.
These are sometimes dangerous if you let go of that tonight.
이제는 삼 점 차인데요. 캐슬러를 완벽히 낚아버린 갈랜드의 무브.
You have to wonder this time out of lead.
화이트를 등진 석스죠.
White on his back, lobs it up.
Lob 패스를 띄웁니다.
Well done by Jay.
호포드가 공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발리고 마네요. 프리처드와 코넷의 two-man game입니다. 깔끔한 크로스오버였죠. 마틴에게 연결하는 폴 조지. 웸비의 block이죠. 캐슬이 paint zone에서 lob 패스를 띄웁니다. 프랑스 괴인은 이런 alley-oop도 가능하죠.
Everything on that possession.
베이스라인 침투하는 존슨. 파괴적인 덩크로 드러먼드를 삭제시켜버리네요.
And went right over the top of him.
스틸까지 해버립니다. Rim attack 시도하는데요. 경기를 지배해버린 타이리스 맥시입니다. 이건 무슨 슛이죠?
Trey puts up the runner. Is he feeling
팔 점 뒤처진 미네소타.
for Anthony Edwards?
수비 성공하며 따라붙는 늑대 군단입니다.
Milk and cookies.
림 파괴. 존슨이 그대로 중앙을 갈라버립니다. 고베어에게 침착하게 연결했죠.
Inside to Gobert.
존슨이 공을 따내는군요.
Johnson the loose ball.
침투하는 팀 동료를 잘 봤습니다. 에드워즈가 받자마자 달려들죠.
Curling to the rim.
Two-hand slam에 and one. 데니얼스가 일 대일을 시도합니다. 애틀랜타의 삼 쿼터 마지막 공격.
End of the quarter. Jalen!
랜들도 공격에 가세합니다.
Crossover. Inside.
강력한 one-hand 덩크로 분위기를 끌어올리죠.
I've reached the top.
이번에도 이상한 슛을 날립니다. 시몬스의 lob 패스를 화려하게 마무리하네요. 히로는 웨어를 활용합니다. 히로가 아닌 웨어를 선택한 요비치. 크로스오버로 파고드는 히로인데요. 브루클린은 추격할 수 있을까요? 침착한 아데바요. 탱크처럼 돌진하는 타운스. 강력한 rim attack이죠. 아누노비를 완전히 비워뒀네요.
계속 아누노비를 활용합니다.
Anunoby gathers and
아누노비에게 길게 연결하는 타운스.
Anunoby against Barrett stops it.
베틀이 과격한 rim attack을 선사합니다. 로페즈가 삼 점 라인부터 파고드는데요. 두 손으로 쾅 찍어버립니다.
The ball, but look at him just put the ball on the floor. And really, this is
점수차가 상당히 벌어진 시카고죠. 침투하는 라빈에게 연결합니다. 사슴군단의 속공 찬스. 시카고도 속공을 전개해보는데요. 포르티스의 간결한 shoulder fake. 존스가 airplane mode를 켭니다. 림으로 돌진해 두 손으로 찍어버리죠.
Watch the peel back, Kris Dunn.
인바운드 상황인데요. 사 점 플레이 완성하는 파월. 모란트가 또 서커스를 선보이네요. Reverse 삼백육십 도 레이업을 작렬시키는 자모란트. 존스는 슬램덩크 콘테스트를 원하죠. Two-hand slam을 작렬시키며 and one까지였습니다.
Off the glass, and here
또 달리는 클리퍼스. 또 존스의 덩크네요. 자유투가 미스되는데요. 끈질긴 골밑 공격. 양팀 점수는 비슷한 상황이죠. 림을 맞았지만 안쪽으로 떨어지네요. 이디가 벽을 세워버립니다. 안쪽으로 파고드는 주바치인데요. 잭슨 주니어를 아랑곳하지 않네요. 다시 동점이 된 양팀인데요. 주바치가 그냥 파워로 이겨냅니다. 풀은 로고에서 조준해보네요. 베글리의 침투를 잘 봐줬죠. 두 손으로 잡아 찍습니다. 수비까지 성공하며 리드를 유지하는 썬더. 시간이 없자 그냥 던져보죠. 풀이 초장거리 삼 점포를 작렬시킵니다.
Man, look right here. I mean, this is range.
샤프가 빠르게 침투해 올려놓는데요. 압디아의 bounce pass 연결. 게퍼드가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호쾌한 two-hand slam 작렬. 에이튼의 골밑이 든든하네요. 수비 성공한 포틀랜드. 어빙이 엉클 드류를 소환합니다. 이것이 street ball. 유기적인 패스워크를 선보입니다.
샤프의 완벽한 속공 찬스. 마샬이 꿀패스를 연결합니다. 림을 파괴하는 파월. 오닐이 과감하게 파고들지만 덴버의 속공 찬스. 하지만 덴버엔 버럭신이 있죠. 마구 달리는 덴버 선수들. 이번엔 디조던이 날아오르네요. 잭슨 데이비스에게 연결되었죠. 디그린의 로브 패스가 좋았네요.
Draymond, the decision maker, guarding
속공으로 밀어붙이는 인디애나.
with the steal and the dunk at the top of the telecast.
잭슨 데이비스에게 기회가 많이 납니다.
You can get what you want a little bit. Nations everywhere.
슈레더가 예리하게 돌파하죠.
Jackson Davis downhill again.
쿠밍가에게 띄워주는데요.
Fourth and opponent points in the paint.
이걸 집어넣으며 and one까지 얻어내는 쿠밍가.
Kuminga was fouled.
디그린이 바로 다시 돌려주네요.
Okay, getting it back. Okay, back in.
커리가 정확하게 띄워줬습니다.
Against Minnesota, he's just
팔 점 차 리드 중인 인디애나.
blocked by Turner.
공중에서 묘기를 부리는군요.
He, he did draw the
오늘 미쳐 날뛰는 잭슨 데이비스. 비어있는 위긴스를 잘 봐줬죠.
step, better pass, Wiggins.
돌파하다 연결하는 위긴스.
In those games, and
하치무라에게 연결된 공. 디트로이트의 속공 찬스죠. 커닝햄이 날아올라 한 손으로 찍어버립니다. 커닝햄을 제친 르브론. 일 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폰테키오가 터프하게 버저비터를 적중시키네요. 골밑이 텅 비었군요. 이번엔 완벽한 showtime이죠. 홀랜드의 환상적인 마무리. 이 선수 덩크 좀 치는 선수죠. 해리스가 파고들다 올려놓는데요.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두 팀. 오늘도 새우깡은 준비되어 있죠. 커닝햄이 빠르게 파고듭니다. One hand slam 작렬. 레이커스의 턴오버인데요. 탐슨이 달립니다. 르브론에게 제대로 연결됐죠.